짠! 안녕하세요. 비온뒤 차종은 피디입니다. 요즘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자가격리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런데 자가격리 말로만 들었지 막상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자가격리를 어떻게 건강하고 슬기롭게 할 수 있는지 제가 직접 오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자가격리할 때 필요한 물품을 사러 가야겠죠? 여러분, 저와 함께 가시죠.
아니, 삼월이면 봄인데 <laughs> 너무 추워요 지금. 해외에서는 지금 화장실에 자주 사용하는 그 두루마리 휴지 있잖아요. 화장지 사재기 논란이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호주에서는 화장지 사려고 육탄전이 벌어지고 있고요.
I just want one pack. No, not one pack.
물론 화장지도 중요하고 마스크도 중요하지만 나한테 정말 필요한 게 어떤 건지 알아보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메리카 레드크로스 미국 적십자사에서는 이 주치의 식량, 물, 그리고 위생과 관련한 생필품을 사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아까 마트에 다녀오면서 약국도 들렀는데요. 원래 자가격리 대상자가 되면 보건소에서 위생키트를 보내줍니다. 그래서 저도 임의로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요. 첫 번째 체온계, 손세정제, 살균 소독제, 쓰레기 봉투, 일회용 마스크가 들어있습니다. 이외에도 제가 추가하고 싶은 건 처방약에 관한 건데요. 닥터 파우치 소장의 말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I think the standard things, you know, bottled water, making sure that if you're on medications, which I have to emphasize is one of the most important things.
자가격리 대상자가 되면 하루에 한 번 보건소에서 연락이 오는데요. 그때 증상이 어떤지 잘 말해주기 위해서는 기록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저는 삼십육 점 삼 도. 체크해야 하는 주요 증상에는 열 삼십칠 점 오 도 이상, 그리고 기침과 인후통 같은 호흡기 증상이 있습니다.
엠브이피입니다. Yeah!
아니, 집에만 있으니까 막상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질병관리본부에 한번 제가 검색을 해봤습니다.
환기를 시켜줘야 되고요. 이불도 빨아야 되겠네요. 집을 우선 정리를 해야겠어요. 가족과 동거인이 있다면 여기 자가격리 대상자 가족 동거인 생활수칙을 한번 참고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청소를 한번 시작해볼까요? 짜잔! 드디어 청소를 끝났습니다. 근데 청소를 했더니 배가 솔직히 너무 고파요. 여러분, 제가 어떤 요리를 할지 궁금하시지 않나요? 제가 면역관리에 좋은 음식이 뭐가 있는지 저희 비온뒤 멘토 김시아 선생님께 미리 한번 여쭤봤습니다.
단백질, 그 동물성 단백질이 부족해지면 우리 호흡기 면역 기능이 떨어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동물성 단백질 주 공급원으로 저는 계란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하나에는 칠 그램 정도의 단백질이 들어있거든요. 우리가 햇볕을 잘 못 쬐게 되면서 실내 활동을 많이 하게 되니까요. 비타민 D가 또 부족해질 수가 있어요. 참치 캔에 비타민 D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작은 거 하나 드시면 하루 필요한 비타민 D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가 보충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면역력도 좋고 비타민 D도 풍부한 참치 계란말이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리를 진짜 못하는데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어차피 저 혼자 먹는 거니까 맛없어도 뭐 제가 먹으면 되죠. 아, 이 정도 된 것 같아. 좋아. 됐어. 나 껍질 들어간 것 같아. <laughs> 잠깐만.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한, 오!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됐어. 다 했어요. 됐어.
Wow!
맛있어. 후식입니다. 후식. 요거트도 면역력에 좋대요, 여러분. 배가 부르지만 후식배는 따로 있으니까.
아니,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마스크 착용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것 때문인지 트러블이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지금 저도 여기 보면 뾰루지가 좀 났거든요. 많은 분들이 아마 저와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실 텐데, 그래서 제가 김지영 선생님께 한번 여쭤봤습니다.
머미팩 또는 머미 마스크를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병원에서는 이 머미팩을 레이저 직후에 진정 차원, 진정관리 차원에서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사실 우리 집에서도 이것을 사용해 볼 수 있어요. 부직포라든지 아니면 화장솜 아니면 어, 약국에서 비상용으로 살 수 있는 거즈를 이렇게 통에다가 촘촘히 쌓아놓고 이 위에 생리식염수나 아니면 정수기 물도 괜찮습니다. 잘 적셔 놓으신 다음에 냉장고에 보관하셔서 이렇게 얼굴에 부착을 해주시면 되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너무 오랫동안 길게 자주 하시다 보면 오히려 피부가 건조해질 수도 있습니다. 이, 삼 일에 한 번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한 번 마스크팩을 했을 때 오 분이 경과되지 않도록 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보고 싶어요.
심호흡 운동을 좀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그런 눈을 감고 그 잔잔한 음악을 들으면서 그리고 자기 어, 호흡, 호흡에 집중을 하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해서 들이마셨다가 그다음에 오, 사, 삼, 이, 일 해서 내쉬고 그다음에 이거를 반복을 좀 어느 정도 하신 다음에 한 십 초 가까이 되는 심호흡을 하시면 제일 좋으세요. 그 to-do list라는 거 있잖아요. 지금 당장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알게 되면 막연한 불안은 없어지거든요, 실제로. 자가격리 기간 동안에 맞는 어떤 리듬을 찾는 게 되게 중요하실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격리를 왜 하나를 정확히 인지하시고 공적으로 나오는 믿을 만한 정보에 주로 집중을 하시면서 이 시간을 오히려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하면은 긍정적으로 극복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비온뒤 보시고 즐거웠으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미안해요. 응?
비온뒤 보시고 즐거우셨으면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혜근 씨 박자가 맞아야죠.
아니야, 괜찮아. 이 정도면.
아니.
어, 됐어. 이 정도.